계속해서 이번에는 하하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하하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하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네, 하하 선수, 하하 선수의 주요 종목 난봉이라고 하네요.
하하가 난봉하고 망언 잘해요.
아, 네.
예, 네네.
지금 둘 다 제가 본 거죠?
넌 내가 꼬셔버리겠어.
그리고 다음 주에 사과해요. 다음 주에 사과.
사과하는 거 좋아해요.
네, 사과 또 잘해요.
사과를 몇 번을 하니까요.
대표 선수가 나와서 성화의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예.
아니, 아나운서 선생님. 아나운서 선생님. 저희는 오늘 뭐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약수터 갔다 왔어요.
그래 보여요. 자, 아무튼 제1회 런닝맨 선수권대회 대표 선수로 초대된 대한민국 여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겠지. 어디에 계시겠지. 누구야? 어디에 계시겠지. 누구야? 누구야? 야! 야, 내가 지원이 무지하게 야, 지원이 무지하게 친하. 야, 지원이.
자, 오늘의 특별 게스트는 바로 대한민국 국민 배우죠, 하지원 선수였습니다. 아, 예. 자, 하지원 선수는 검수를 비롯해서
하지원!
이걸 왜 그래? 네, 지금 제1회 런닝맨 선수권 대회 성대한 시작을 알리는 성화가 시작했습니다. 성화가 시작했습니다.
자, 하지원 선수는 검수를 비롯해서 복싱, 에어로빅, 승마, 탁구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만능 스포츠맨이죠.
아, 잠깐만요.
아, 왜 그래? 입어 그냥. 입어. 아, 입어 그냥.
아, 이거 아, 분위기가 힘껏 날아오르는구만.
곧바로 오늘 참가한 모든 선수를 대표해서 하지원 선수가 대표로 선서를 하겠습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하지원입니다.
하지원! 하지원!
선서.
너를 널 사랑할 거다.
야! 야!
런닝맨 선수 선서.
야와.
런닝맨의 영광과 게스트의 명예를 위하여 진정한 버라이어티 정신으로 런닝맨 선수권 대회 룰을 존중하고 준수할 것을 모든 선수를 대표하여 선서합니다.
박수!
선서!
박수! 하지원! 하지원!
맞아.
맞다,
맞아. 카메라 들고 있어. 맞네.
맞아. 그렇지?
잠깐만.
아, 이거 알아맞히는 거구나.
맞지?
이분 아니야? 누구지?
아니야.
아, 이게 작가분?
태현이 형! 차태현 아니야?
맞아.
맞잖아. 태현이 형.
그치?
쟤 뭐야?
차이빈 너 또 왜 나? 야!
아, 언제 메이크업 한 거야?
쟤 뭐야? 왜 저러고 있어, 쟤?
아, 분장한 거 봐. 저기.
맞잖아.
신세경.
맞아.
저기.
맞잖아.
신세경.
맞아, 쟤.
저기.
맞잖아.
신세경.
맞아, 쟤. 뭐라고? 뭐라고? 누구?
신세경 맞는데?
뭐라고?
신세경 맞는데?
뭐라고?
저 신세경 맞는데?
잠깐만. 야, 말도 안 돼.
나 완전 사랑하는데 잠깐만 신세경 맞죠?
잠깐만. 와, 진짜.
진짜 봐봐요.
진짜로?
신세경 맞죠?
정말?
세경이다!
진짜네. 신세경이요. 야, 와, 진짜 이쁘다.
신세경이다.
신세경.
야, 나와, 너 나와. 야,
신세경.
언제부터 와 있었어?
야, 진짜. 어휴, 야, 진짜.
진짜
이쁘다. 저 아줌마 누구야? 아줌마,
뭐야, 차태현. 아, 나 정말.
아, 진짜 이쁘다.
맞죠?
오늘 제주도 언제 왔어요?
네, 아, 방금 도착했어요. 네.
진짜 우리랑 같이?
제가 조금
나는 저기 작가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작가분들 늘 이러고 있거든요.
일부러 이렇게.
아, 진짜? 눈이 딱.
아, 나는
그거보다 너무 아름다우시잖아요.
이게 어떻게 걸려? 아니.
야, 송지효 웬만하면 다 피해 다녀라, 너 옆에 있지 마, 진짜. 오늘은 진짜 너 진짜 죽는 날이야.
야, 너는 피해 다녀라.
오늘 진짜 팀 좀 잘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니, 오늘 저 우리 런닝맨 또 제주.
다 버렸어.
오늘 저 제주도 특집에 우리 저 세경 씨하고 차태현 씨가.
신세경! 신세경!
형, 진짜 신기한 거 봤어요? 뭐? 아까 전에 광수가 세경아 세경아 했는데 너무 반갑게 세경 씨는 별로 안 반갑게 하는 거 알아?
그러니까 세경이랑 완전 친해.
거짓말하지 마, 반말하지 마!
아니,
얼마나 친한 신세경님이라고.
아니, 그리고 광수가 저 틈만 하면 자꾸 세경 씨가 문자 온다 그러고 뭐.
아니, 제가 먼저 문자를 많이 하죠.
자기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형 동생 사이래, 형. 아, 저 태연이도 좀 신경 좀 써요.
맛 좀 써봐요 지금.
얘는 저 오프닝 말고 좀 이따 이제 차 타고 갈 때 얘기하면 돼.
그래서 차태현이야?
차 타고 가니까. 차태현.
차태현. 아, 이거 미션이 뭐예요? 미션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미션 찾아내는 거죠.
차태현 씨 누가 저요.
종국이 형.
내가 발견했잖아.
아니, 봤는데 얘기는 얘가 했죠. 저도 보고 있었거든요.
아니, 거짓말하지 마.
누가 발견하셨어요? 제가요. 예, 제가. 알았어. 하지 마. 네가 해, 네가 해. 제가. 아니, 네가 해. 알았어. 제가 그냥 따라하는 게 재밌어서 하는 거야. 네가
너무 재밌다.
다 같이 해봐, 안 돼?
제가. 늦었어? 너는 왜 그런 거야? 늦었어. 예.
김종국 씨가 이익이 있으실 거고요. 자, 신세경 씨는 누가 찾으셨어요?
저요.
네, 맞아요.
진짜 나.
네.
누가 찾았어요?
진짜 나, 진짜 나.
하하 오빠가 찾으셨어요.
나 아니야?
하하 오빠가 찾으셨어요.
나 아니야?
오빠? 오빠랑 하하.
쟤 나 사랑하나 봐.
야, 진짜. 야, 아니거든.
야, 난봉꾼 좀 해보자.
야, 이거 정말 세경이 너 요만큼도 안 좋아하거든.
쟤도 나 완전 팬이었을 거다. 나중에 사진 한번 찍자, 오빠랑.
네.
나 좋아하는.
감사합니다.
운 좋으면 사인 한 장 받아갈 수 있을 거다.
분이 밑에서 로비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아, 그래요?
오늘 새로운 게스트가.
아, 우리 소희. 아, 우리 소희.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희가 좀 보고
아, 좀 해야 돼? 소희 어디 있어, 소희?
아유, 저기. 와, 진짜 예쁘세요. 예쁘세요. 아, 언제 오셨어요, 소희 씨?
네, 저 아침에 왔어요.
아, 이쪽 가만히 있어. 받아주시잖아.
이번에 진짜 내 마지막 사랑을 만났습니다. 윤서희 사랑한다! 윤서희! 나의 마지막 사랑이 돼줄래?
게스트 6분을 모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한 분씩 유재석 씨가
아, 나 미쳐버리겠네. 나 또 미쳐버려.
꽃다발이다. 자, 그러면 한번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Listen, boy. My first love story. My angel.
누구야? 어? 태연이다. 태연이야. 태연이야? 어? 태연이다. 태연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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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이.
안녕하세요.
아니, 태연 씨.
누군가 있네.
얼굴이.
아니 너무 청순하게.
되게 성숙해졌어.
야, 이제 여인이 됐어, 여인이.
아니 비가 많이 오는데 오늘.
그러면서 빨리 나오면
잠깐만 벗어줘요.
아, 왜 이래?
아, 태연이 좀 벗어줘. 아, 태연이 벗어줘. 아, 태연이.
야, 비도 오는데. 입었잖아, 옷.
야, 안 입어주면 안 돼, 태연이.
야, 일어난다, 이제.
벗어줘요.
아니, 왜 이래?
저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태연이.
태연아.
아니, 가을이잖아. 야!
마이크는 네 살에다 차, 살에다.
아니, 그게 아니고.
자, 나와세요.
아, 제 이미지가 있잖아요.
아우!
야,
유리 비났잖아. 유리 비났잖아. 야, 이겼어.
이거 잡어, 이거 잡어. 이거 잡어. 야, 이거 유리가 나왔네.
아니, 가까운데 반기지 못해.
팔 왜 이래? 왜 이래? 팔 부었잖아. 지금 아침이라 그래.
팔 부었잖아.
얼음찜질해, 여기도.
아침이라 그래, 아침이라. 아침이라 못 보지, 라면
얼음찜질해. 팔 부었어, 예.
괜찮아요?
자, 다음 분 나와주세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아, 웃겨.
야, 저리 가.
모자를 줘요, 모자.
방송하려면 저 같이 집에서 옷 입고. 자, 자, 다음 분 모셔볼게요.
모자를 줘.
나와주세요.
나와서.
네, 저기 야, 이거 써.
되게 말랐네요.
야, 아저씨 뭐야? 아저씨, 아저씨.
근데 저희 멤버 9명인 거 다 아시죠?
9명이면 종국이부터 다시. 9명 종국이부터 다시. 자, 다음 분 나와세요.
벗어줄 게 없어 지금.
아,
반가운데 막 당기질 못하겠어.
아, 좋아요. 아니 오늘 정말 나 소녀시대 나올 줄 몰랐네.
우리한테 왜 갑자기 또 잘해줘요?
아니, 한 명 더 있어요.
내일 아침에 또 바뀌는 거지?
자, 다음 분 나와주세요.
소원을 말해봐. 네 마음속에 있는 작은 꿈을 말해봐. 네 머리에 있는 이상형을 그려봐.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친구야.
왜 안 돼? 누나 잠깐만 기다려.
아, 진짜. 너무 비치는데. 아, 자, 우리 소녀시대.
대박! 대박! 이렇게 여자를 동시에 6명을 살려본 적 처음이야.
나가. 야, 소녀시대.
와, 이거 웬일이니?
아, 오늘 그 저희가 말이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뭐 저 태연 씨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윤아까지 해서 소녀시대 6분이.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개리, 아, 비가 조금 저 그쳤으니까 옷들 찾아가세요.
야, 내 거 좀 받아. 너무 이러면은 소녀시대가 부담스러워요. 근데 저 아침인데 정말 이 까르르 하는 웃음소리가 야
깜짝 놀랐어.
우리 생기를 불어넣어주네.
아, 그러네.
잘 지냈어?
네.
동훈아. 동훈이가 그렇게 원하더니 그날 전에 왔구나, 수지가.
아, 왜 아무 말도 못하겠지? 이번 주까지만 딱 할까?
야, 카메라 앞에서 하는 건 바람 아니라 그럼.
그래? 슬슬 시작해볼까?
저리 가요.
네가 잘 지내냐?
네가 제일 불쌍해.
왜요?
네가 제일 불쌍하거든요.
왜요?
결혼식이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안 행복하신가 봐요.
아니요, 행복해요. 행복하지만 너무 안 됐어요.